창녕성씨 고택인 석리성씨고택.
조용히 문을 열고 고택의 뜰을 밟으면 바람조차 숨죽인 듯 한 송이 꽃이 나를 본다.
일반적인 고택에서 완전히 벗어난 호텔 정원 같은 풍경이 있는 성씨고택은 개인이 실제 거주하고 있는 사유지입니다. 오전과 오후 나누어 일반인도 방문이 허용되지만 문 앞에서 관지하시는 분에게 전화를 연락하여 허락을 받아 합니다.
석축 너머 작은 연못 위에 핀 배롱꽃잎 바람 한 줄기에도 부서지는 분홍빛 마음 물 위에 배롱꽃이 흘러가네.
허락을 받고 입장을 하더라도 관리인이 요구하는 사항은 반드시 준수를 하여 다음에 방문하는 이들에게 제약이 없게 하여야 합니다.
떨어진 꽃잎도 그대로 시가 되고
검색은 석리성씨고택으로 하면 찾을 수 있고 고택가기 전 마을 어귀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거울처럼 고요한 연못 위에
주차장에는 양파 시배지라는 표지석도 있습니다. 경남도 문화재자료 제355호인 석리성씨고택은 노스페이스 상표로 잘 알려진 영원무역의 성기학 회장이 실소유주인 개인집입니다.
나의 마음도 살며시 반영돼. 잔잔한 밤을 따라 번져가는 잊고 살던 옛사랑 같은 풍경 말없이도 속삭이는 이 정원에 계절이 멈춰서 있네.
창녕 석리 창녕성씨고택은 조선 말기에 건립하여 성씨들이 일가를 이루어 살다가 6.25 전쟁을 거치면서 일부 소실되었는데 영원무역의 성기학 화장이 매입해서 방치된 고택을 복원하였다고 합니다.
담장 옆 옅은 그늘 아래 잠든 햇살도 꽃잎 사이 흐르는 빛 손끝 닿듯 아련한 그리움 연못 위를 스치는 분홍빛 노래 한 조각 지나온 여름의 기억 살랑이며 맘에 젖어 물 위에 배롱꽃이 흘러가네.
성씨고택 관리인이 문을 열어주어 입장을 하면 잘 가꿔진 소나무와 꽝꽝나무들 사이로 안채가 보입니다. 구연정 영역이라고 합니다. 오전 11시 10분경에 방문했는데 11시 30분까지만 오전 관람이 허락되어 구연정만 둘러보아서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설명을 생략합니다. 창녕성씨는 양파를 처음 재배한 집안으로 1850년대 아석헌 성규호가 유원면 회룡에서 이곳으로 터전을 옮긴 이후 150여 년째 일가들이 세거해 오고 있는 곳입니다.
떨어진 꽃잎도 그대로 씨가 되고 거울처럼 고요한 연못 위에 나의 마음도 살며시 반영돼.
성찬영님은 1909년 전국에서 처음 양파 재배에 성공했고 손자 성기학 회장의 아버지인 성재경님이 채종에 성공해 대량 보급의 길을 열었다고 합니다. 이후 창녕은 양파 시배지로 명성을 얻었고 이를 기념하기 위하여 마을 어귀에 양파 시배지라는 조각석상을 세웠습니다.
밤늦게도 환하게 피었던 그 순간 이 여름 정원은 시간을 머물게 해. 조용히 문을 열고 고택의 뜰을 밟으며 바람조차 숨죽인 듯 한 송이 꽃이 나를 본다. 석축 너머 작은 연못 그 위에 핀 배롱꽃잎 바람 한 줄기에도 부서지는 분홍빛 마음 물 위에 배롱꽃이 흘러가네. 떨어진 꽃잎도 그대로 씨가 되고 거울처럼 고요한 연못 위에 나의 마음도 살며시 반영돼. 잔잔한 강물 따라 번져가는 잊고 살던 옛사랑 같은 풍경, 말없이도 속삭이는 이 정원에 계절이 멈춰서 있네. 담장 옆 옅은 그늘 그 아래 잠든 햇살도 꽃잎 사이 흐르는 비, 손끝 닿듯 아련한 그리움, 연못 위를 스치는 분홍빛 노래 한 조각. 지나온 여름의 기억 살랑이며 마음에 젖어 물 위에 배롱꽃이 흘러가네. 떨어진 꽃잎도 그대로 시가 되고 거울처럼 고요한 연못 위에 나의 마음도 살며시 반영돼. 잔잔한 바다 따라 번져가는 잊고 살던 옛사랑 같은 풍경, 잊고 살던 속사랑의 햇사랑 같은 풍경. 연못 위를 슥싸도 이 정원은 기억할 거야. 고요한 물 위 내 마음 흘러간 그날을. 조용히 문을 열고 고택의 뜰을 밟으면 바람조차 숨죽인 듯 한 송이 꽃이 나를 본다. 석축 너머 작은 연못 그 위에 핀 배롱꽃잎, 바람 한 줄기에도 부서지는 분홍빛 마음, 물 위에 배롱꽃이 흘러가네. 떨어진 꽃잎도 그대로 시가 되고 거울처럼 고요한 연못 위에 나의 마음도 살며시 반영돼.
잔잔한 밤을 따라 번져가는 잊고 살던 옛사랑 같은 풍경, 말없이도 속삭이는 이 정원에 계절이 멈춰서 있네. 담장 옆 옅은 그늘 그 아래 잠든 햇살도 꽃잎 사이 흐르는 비 손끝 닿듯 아련한 그리움, 연못 위를 스치는 분홍빛 노래 한 조각, 지나온 여름의 기억 살랑이며 맘에 젖어 물 위에 배롱꽃이 흘러가네. 떨어진 꽃잎도 그대로 씨가 되고 거울처럼 고요한 연못 위에 나의 마음도 살며시 반영돼. 밤늦게도 환하게 피었던 그 순간, 이 여름 정원은 시간을 머물게 해. 말없이도 안아주는 그 풍경에 그냥 울고 싶어지네. 때론 꽃이 져도 이 정원은 기억할 거야. 고요한 물 위 내 마음 흘러간 그날을.
조용히 문을 열고 고택의 뜰을 밟으며 바람조차.